이러한 가성치매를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안녕하세요. 손제용의사생활의 신경과 전문의 손제용입니다. 치매란 기억력을 포함한 여러 인지기능이 저하되어 일상생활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에는 대표적으로 알츠하이머병과 혈관성 치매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지저하로 병원에 오신 환자분들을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하나는 깜빡거리는 증상이 정말로 인지기능의 저하 때문인지 아니면 실제로는 인지기능이 저하되지 않았는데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가성치매라는 개념입니다. 가성치매, 이름에 가성이라는 말이 있는 것을 보고 어느 정도는 짐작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실제로는 인지기능의 저하가 없는데 기억력이 떨어지고 마치 치매인 것처럼 보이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치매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치매가 아니며 다른 질병에 의해서 치매로 오인되는 질병군입니다. 이러한 가성치매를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우울증입니다. 이러한 가성치매에 대해서는 1960년대부터 관련된 연구가 있었고 우울증에 의해 인지기능이 저하된 것처럼 보이는 가성치매 개념이 그때부터 도입되었습니다. 실제로 우울증이 치매 환자에서 인지기능의 저하가 생기기 전에 보이는 전조증상일 수도 있고 또한 우울증이 동반된 치매를 가진 분들이 많아 여러 가지 논란이 있기도 했습니다. 치매라는 질병의 진단 시 여러 원인 질병이 있는데 대략 10% 정도는 원인을 교정해주면 치매 증상이 다시 정상으로 회복이 됩니다. 이러한 10% 중에서 절반 정도를 차지하는 것이 우울증에 의해 생기는 인지저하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이러한 가성치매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울증에 의한 가성치매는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처럼 보이긴 하지만 적당한 시점에 잘 진단하고 치료를 잘한다면 큰 호전을 보입니다. 특히 우울증은 젊은 분들에 비해서 노인분들에서 더 자주 나타나고 있으며 인지저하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중에서 우울증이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으로 오인될 수 있다는 점을 항상 고려해야 합니다. 저희 채널에서 몇 차례 언급을 한 것처럼 우울증은 거의 모든 활동에 대한 흥미나 즐거움의 상실, 죄책감, 사회적 고립, 그리고 수면과 식욕장애가 있고 최소 2주 이상 지속되는 우울한 기분을 이야기합니다. 특히 노인분들에게 나타난 우울 증상은 청년이나 중년과는 다릅니다. 중년층에서는 죄책감, 절망감과 공허한 증상이 주로 나타나는데 노인분들에서는 다소 애매한 신체 증상이 나타나면서 잠을 잘 못 주무시고 우울보다는 불안 증상과 함께 집중력과 기억력이 저하되는 가성치매가 생깁니다. 실제로 우울증과 동반된 가성치매로 진단되신 분들의 검사 결과를 한번 보시죠. 처음에 병원에 오셨을 때 시행한 인지기능 검사의 결과를 보면 인지기능이 크게 저하되어 있고 일반적인 치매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당시 함께 검사한 우울과 불안 척도 또한 많이 높았습니다.
뇌 MRI 검사 결과는 인지기능 저하에 비해서 뇌위축의 소견은 없었으며 이러한 결과를 토대로 우울증과 인지기능에 대한 약물치료를 시행하였습니다. 1년 후 검사 결과를 보시면 이렇게 인지기능 저하가 처음보다 많이 좋아진 상태이며 인지기능이 개선된 검사 결과처럼 환자분의 일상생활 그리고 삶의 질도 많이 호전이 되었습니다. 가성치매인 분들은 집중력의 저하 때문에 기억력의 저하와 학습 능력의 저하가 나타납니다. 또한 어떤 일을 시행하거나 계획을 하려고 하는 집행기능이 저하되면서 일을 처리하는 속도 또한 집중력의 저하로 느려지게 됩니다. 반면에 언어 능력, 읽기 능력과 언어를 이해하는 능력은 알츠하이머병 같은 치매 환자보다는 우수합니다. 이러한 인지기능이 저하되는 정도는 개인에 따라서 다 어느 정도 다르며 우울증의 정도 또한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가성치매 증상을 뚜렷하게 딱 잘라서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 의심되는 환자분들께서는 관련 치료와 함께 경과 관찰하면서 더욱 진단이 뚜렷하게 된 경우 또한 종종 있습니다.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것은 치매와 우울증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도 많다는 사실입니다. 치매 환자의 대략 30%에서 우울증이 동반되어 나타나며 또한 우울증은 치매 발생 위험성을 심각하게 증가시키는 질병입니다. 그러니 실제로 가성치매가 아니라 치매와 우울증이 동반되는 경우도 종종 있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뇌 MRI, 뇌파 등을 검사하면서 좀 더 구별이 되긴 하지만 치매 초기에는 뚜렷한 차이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우울증과 동반된 가성치매가 확실해 보여도 경과 관찰을 하면서 주기적인 인지기능 검사를 하면서 확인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물론 치매 우울증이 동반된 경우에도 우울증에 대한 치료는 꼭 시행을 해야 합니다. 이제 정리를 하면 가성치매는 임상적으로는 치매와 비슷하지만 뇌신경의 퇴행이 없이 주로 우울증과 같은 원인 때문에 인지기능이 저하된 것처럼 보이는 질병군을 이야기합니다. 가성치매의 중요한 점은 적절 치료를 했을 때 인지기능 회복의 가능성입니다. 가성치매는 실제 뇌기능의 저하나 병변은 없는 기능장애 질환이기 때문에 적절한 우울증 치료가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서 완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적절하게 치료하지 않는 경우에 우울증이 지속된다면 실제 치매의 발생률이 높아질 수 있으니 노인성 우울증에도 관심을 꼭 가져야 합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